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거는 이제 열, 열 번 반복하기, 그러니까 숫자번 반복하기 블럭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이 실습에서 이제 완성할 코드는 이렇게 곰이 이제 반복해서 걸어 나가다가 이제 마녀에게 가까워지면, 가까워지면 마녀가 이제 너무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좀 벗어나면은 이제 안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고, 이제 오늘 알아볼 것이 이제 반복하기에 대한 블럭이고, 이 반복에 대한 내용은 이 곰이 걸어다니는 것에 의해 영향을 주고 이제 이동을 하게 해줍니다. 자, 곰과 마녀를 어, 이용을 해서 스크립트를 짜는 거는 저번에 크기 바꾸기 할 때도 같이 알아봤었던 것 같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이제 스프라이트와 배경을 어, 추가를 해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삭제해 주시고 스프라이트 고르기, 그 다음에 bear walking, bear walking sprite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witch sprite 하나 더 추가해 줍니다. Witch sprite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배경은 원하시는 거 해도 되는데 포레스트 추가하겠습니다. 포레스트 이렇게 세 개의 이제 에셋을 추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위치에 맞게 이 스프라이트를 배치를 해줄게요. 위치는 왼쪽으로 봐야 되니까 방향 모드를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바꿔주시고 방향을 이렇게 왼쪽으로 보게끔 돌려주시면 왼쪽을 보게 되죠. 그 다음에 어, 곰의 크기랑 그 다음에 위치의 크기를 좀 줄일게요. 크기 팔십 정도로 줄여서 위치시켜주고, 그 다음에 곰의 크기도 한 오십 정도로 이렇게 줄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주고 위치를 적당한 곳에 한번 놔둬보죠. 한 이쯤에 놔둘까요? 음, 한 x는 마이너스 한 백육십오 정도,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구십오 정도로 놔두면은 숫자가 깔끔해 보이겠죠? 그 다음에 위치 같은 경우에는 x를 백팔십 정도, 그 다음에 y를 마이너스 삼십 정도로 해주면은 어, 적당한 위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깃발 이벤트 두 개를 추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위치를 보정을 해주는 것을 이렇게 미리 기록을 해둡시다. 이벤트, 그 다음에 이동하기, 이렇게 해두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것이 열 번 반복하기, 숫자번만큼 반복하는 것이고, 반복은 이 제어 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제어 탭에서 이제 열 번 반복하기 라고 하는 이런 블럭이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말 그대로 이 반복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 블럭 안에 있는 내용을 이 숫자번만큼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곰이 걸어 다니는 것을 이 반복하기를 이용을 해서 먼저 구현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이 곰의, 곰의 스프라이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이 왼쪽 위에 모양 탭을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곰이 예, 걷는 모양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총 이제 여덟 개의 프레임으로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들은 이제 순서대로 모양을 이렇게 바꾸면은 마치 걷는 것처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코드 탭으로 돌아와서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기본적인 형태를 가지도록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모양을 바꾸기 블럭을 하나 가져와서 Bear Walk A로 처음 시작할 때 항상 첫 자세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모양 바꾸기 블럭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모양 바꾸기 블럭을 하나 더 가져와 주셔가지고 예, 반복하기 안쪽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이거를 클릭을 했을 때 모양을 바꾸는 것이 열 번 동안 반복이 되겠죠. 근데 지금 이제 바로 실행을 하면 순식간에 이제 열 번 반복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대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왼쪽에 제어 탭에서 일 초 기다리기 가져와서 적당한 숫자 한 영 점 이 초 정도를 할게요. 영 점 이 초 정도를 기다리게 해주고 블럭을 이렇게 구, 구성을 한 다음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오른쪽을 확인해 보시면 곰이 자연스럽게 걷는 것처럼 애니메이션이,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자세가 이렇게 걷는 것처럼 변경이 되고 있으니까 이동을 시켜주면 이제 실제로 걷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래서 왼쪽 위에서 이제 동작 탭에서 십만큼 움직이기를 가져와서 움직임과 동시에 모양을 바꾸는 것이 진행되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주신 다음에 실행을 하면 곰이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너무 걸어가는 보폭이 너무 적다 라고 하면 이 움직이는 크기를 이렇게 늘려주면 좋겠죠. 이렇게 한 번에 많이 걸어 다니게 됩니다. 자, 아까 예시에서는 이제 곰이 멀리 있을 때는 이제 안전해 라고 위치가 말을 하고, 이제 곰이 충분히 가까워지면 이제 너무 가깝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구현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위치 스프라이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번에는 제어에서 이제 무한 반복하기 블럭을 당겨서 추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곰이 가까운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먼저 일단은 조건을 위해서 제어 탭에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하는 블럭을 하나 끼워 넣어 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감지 탭에 가서 이 위치 스프라이트와 그 다음에 bear walking sprite 사이의 거리를 가져와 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마우스 포인트까지의 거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을 클릭을 해서 bear walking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산 탭에 가서 이제 이 거리가 어느 정도 가까운지를 판단을 하기 위해서 이제 부등호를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제 왼쪽이 큰 왼쪽이 큰 조건을 하나 가져왔고요. 여기서 만약에 곰과 지금 위치 스프라이트와 곰 사이의 거리가 한 이백보다 크면 이백보다 크면 이제 위치가 어, 말하기보다는 생각하기가 좋겠죠. 안전해 라고 생각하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백보다 가깝다면 이제 너무 가까워 라고 하면 좋겠죠. 그래서 제어 탭에 가서 어, 만약 뭐뭐라면과 그 다음에 만약 뭐뭐라면 그게 아니면 이라고 하는 블럭이 두 개가 있는데 어, 교체를 해줄게요. 만약 뭐뭐라면, 만약에 그게 아니면 이라는 블럭으로 이제 밑에 있는 것으로 교체를 해주고 여기 있는 조건을 드래그 해와서 이렇게 옮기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거는 우클릭해서 블럭을 삭제해 주시고 이제 새로 가져온 블럭을 이렇게 다시 끼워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위치 스프라이트와 bear walking sprite 사이 거리가 이백 이상이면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백보다 같거나 가, 같거나 더 가까운 경우가 이제 아니면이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생각하기를 가져와서 너무 가까워 생각하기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깃발을 클릭을 해보면 멀리 있을 때는 안전해 라고 하다가 이제 너무 가까워 라고, 충분히 가까워지면 이제 너무 가까워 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다시 이제 bear walking 쪽으로 가서 이제 충분히 많이 걸어갈 수 있도록 여기 숫자 열 번 반복하기를 스무 번 반복하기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스무 번 반복하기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깃발을 클릭을 하면 훨씬 더 많이 걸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다시 네, 이렇게 충분히 걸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충분히 가까워진 다음에 다시 멀어지는 것까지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곰이 이렇게 쭉 걸어가다가 위치와 부딪혔을 때 반대 방향으로 튕기게 해주면 어, 다시 가까워졌다가 다시 안전해지는 그런 시츄에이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작에서 동작에서가 아니고 이제 어, 동작에서 이제 곰의 회전 방식을 왼쪽 오른쪽으로 보게끔 이제 설정을 변경하는 블럭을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어에서 만약 뭐뭐라면 가져옵니다. 만약 뭐뭐라면, 그 다음에 다시 감지 탭에 가서 위치에 닿았는가라고 하는 조건에 넣어 줄 겁니다. 그래서 감지 탭에서 가장 위에 있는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럭을 가져온 다음에 여기서 위치로 변경을 해주시고, 만약에 위치에 닿았는가 그렇다면 이제 방향을 마이너스 구십 도로 보겠다 라고 하면은 이제 보다가 부딪힌 다음에 이제 반대로 보게 되고 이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가 작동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 걸어가다가 너무 가까워. 그 다음에 위치와 이제 충분히 이제 가까워지면은 너무 가까워 하다가 또 다시 이제 멀어지면 안전해 라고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반복을 또 충분히 많이 해주면 다시 중지를 했다가 음, 이게 한번 방향을 이렇게 돌아봤는데 방향을 원래대로 해주는 코드가 없어서 계속 왼쪽으로 걸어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구십 도 방향 보기를 이제 초기 부분에 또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항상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벽에 충분히 걸어가는 경우에는 또 다시 이제 벽에서 벽에 다음에 튕기기 블럭을 추가를 해주시고 반복을 늘려주면 계속 왔다 갔다 하거나 또는 이제 무한 반복을 추가해 주시면은 뭐 계속해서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숫자번 반복하기 블럭에 포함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